반갑습니다. 히즈하비입니다. 오늘은 이제 차 구조 변경을 하러 울산 반구카 마스터지프에 왔습니다. 저도 구조 변경이란 걸 처음 해보고 뭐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제 대행을 맡길 수밖에 없었는데 한번 어떻게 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구조 변경 대행 전문으로 울산 반구카가 유명하다고 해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방구카가 아니라 반구카입니다. 사실은 저도 처음에는 방구카인 줄 알았습니다. 멍뭉이가 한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개 조심. 멍뭉이한테 물리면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하니까 피해 다녀야 됩니다. 본론으로 돌아가면 구조 변경을 받으려면 먼저 안정적인 차가 되어야 합니다. 이 그림이 순정 상태의 모습이라면 큰 바퀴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차를 띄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옵니다. 높이만 올라가게 되면 차량이 상당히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차량 높이가 올라간 만큼 차량 폭을 넓혀줘야 됩니다. 차량 폭이 넓어지면 바퀴가 돌출되기 때문에 오버엔다를 장착합니다. 방금 설명한 것처럼 높이가 올라간 만큼 폭을 넓혀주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장착해줍니다. 앞바퀴를 탈착한 김에 구리스를 쳐주셨습니다. 그 다음 윤간거리를 확인해줍니다. 다음은 우레탄 문풍지를 받았습니다. 오버엔다 모서리에 붙여줘야 틈이 안 생기고 깔끔하게 붙는다고 합니다. 오버엔다를 장착해줍니다. 오버엔다를 장착해주니까 바퀴 돌출도 없어지고 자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까리뽕싸. 제 차는 body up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쪽에 간섭이 조금 있었습니다. 간섭이 나지 않기 위해서 간섭이 나는 부분을 정리해 주었습니다. 스페이스 끼우고 오버엔다를 장착했습니다. 구조 변경 준비가 끝났습니다. 점심시간이 다 되어서 돈가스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검사소에 도착해서 접수부터 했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울산 자동차 검사소에 왔습니다. 구조 변경을 시작합니다. 접수를 하고 나서 이제 무게를 재려고 차체 외관, 높이, 너비 등 다양한 치수들을 측정합니다. 어우, 차 넘어가겠다. 어우, 어우, 야, 야. 통과한 거예요?
이제 무슨 검사를 한 거죠, 방금?
아, 방금 저희는 차량 구조변경, 차체 외관, 높이, 넓이 구조변경 검사하고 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합법차가 되기 이제 몇 초, 몇 분 안 남은 거네요.
예, 이제 저 이제 검사관님한테 도장만 받으면 이제 이 합법차입니다.
아, <laughs> 아,
한치의 뭐, 예, 뭐 이런 것도 없이 불법도 없이 정상적인 차입니다.
아, 항상 뭐 구조변경 전문으로 하시는 분 맞죠?
아, 아니, 꼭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본업은 아닌데 뭐 어쩌다 보니까 좀 많이 하게 됐습니다.
애 번호 아닌데. 음. <laughs> 방금 말했듯이 도장을 받고 합법 차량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구조 변경이 끝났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와서 밥 얻어먹고 갔다 와서 구조 변경을 이제 다 한 거죠. 뭐 이제 딱히 힘든 것도 없었고 다 해주셔서 편안하게 다 했습니다. 한 두세 시간? 밖에 안 걸렸거든요. 이제 합법 차량이니까 댓글로 좀 뭐라 안 해줘.
불법, 불법, 불법.
<laughs> 밥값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번호, 번호를 이렇게 잠시 드리거든요. 아, 또 드려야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댓글이 많이 달리거든요. 다음에 영상 더 올리겠습니다.
재미남.